미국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폐렴 환자가.
처음으로 이 소식을 접했던 게 지난 이천십구 년이었죠. 신종 바이러스로 이렇게 오랫동안 고생하게 될 줄 누가 알았을까? 그런데 우리가 몰랐던 게 또 있다고요? 알아보겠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염소들이 이온들이 있는 뭐 그런 집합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세포벽이 터져가지고 미생물이 죽게 되면서
균 증식을 억제는 할 수 있습니다.
나쁜 균을 죽여서 코로나십구 발생률도 억제시킬 수 있다는 그 방법, 어디까지가 사실인지 소문의 진상을 파악해봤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길어지면서 여러모로 어려운 점이 참 많죠. 오죽하면 코로나 블루라는 신조어까지 등장했을까? 그런데 이 답답한 분위기를 확 바꿔줄 반가운 소식 들어보셨나요? 코로나십구 예방과 치료에 효과가 뛰어나다는 일명 바닷물 가습기. 단 한 시간이면 몸속 깊숙한 곳에 자리 잡은 바이러스까지 모두 다 없앨 수 있다고 하는데요. 소문에 따르면 원리는 간단하다고 합니다. 물을 입자화해서 실내에 뿜어내는 가습기의 기본 원리만 안다면 말이죠. 과학적으로도 입증할 수 있다는 이 방법, 무엇보다 부작용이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의문을 갖는 사람도 많다고 합니다. 가습기에 그저 바닷물을 넣었을 뿐인데 과연 치명적인 바이러스가 무력화될까요? 자, 소문이 사실이라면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적인 문제가 되고 있는 만큼 그야말로 특종감일 텐데요. 그래서일까요? 해당 주장을 펼치는 작성자는 글 말미마다 자신의 실명까지 덧붙이고 있었습니다. 이에 우리는 그 원리가 뭔지 좀 더 자세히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그 가습기가 전자파로부터 물질을 타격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두 가지 물질이 만들어지는데 하나는 가스상 물질, 가스화되는 물질이 만들어지고 하나는 입자상 물질이 만들어져요. 코로나가 그 사이사이에 있지 않습니까? 단백질 구조죠. 거기에 음, 우리가 이제 상처가 났을 때 소금 바르면 젖이 안 나고 바로 낫거든요. 근데 코로나 균이 한 방에 그냥 죽는 거예요. 그 염분이죠.
바닷물의 염분을 조금 더 과학적으로 설명하자면요.
예, 해수 일 킬로그램당 삼십오 그램의 어, 염분 성분이 들어있다는 얘기죠.
해수는 물과 삼 점 오 퍼센트 정도의 소금 그리고 미량의 금속으로 구성됩니다.
염소가 한 오십오 퍼센트, 어, 나트륨이 한 삼십 퍼센트, 그래서 엔에이씨엘이라는 성분이 팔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엔에이씨엘 즉 염화나트륨, 소금의 또 다른 이름이기도 한데요. 얼핏 봐도 꽤 높은 비중을 차지하죠.
이제 미생물이 염분이 높은 곳에서 서식을 하게 되면은 이 미생물을 이루는 세포벽이 있는데, 그 세포벽이 터져가지고 미생물이 죽게 되면서 살균 과정을 일으킬 수 있긴 한데,
이 같은 살균 방법은 아주 오래전부터 이용되어 왔다고 합니다. 허준이 편찬한 의서 동의보감에도 바다 깊은 곳의 물에 대해 기록해 있다고 하는데요.
해수, 바다의 물이다.
그렇다면 그때는 어디에 어떻게 쓰였을까요?
성질은 조금 따뜻하고 그 맛은 짜고.
확인해봤습니다.
동의보감에서는 바닷물을 벽해수라고 불렀는데요. 맑은 물에서 찾기 힘든 여러 가지 미네랄이나 광물질 등으로 인해서 그 물을 끓여가지고 몸을 씻게 되면은 여러 가지 피부병들을 낫게 한다라고 기록이 돼 있었어요.
바이러스나 세균 감염으로 생긴 피부병에 치료 효과가 있었다면 코로나 바이러스도 비슷한 결과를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바닷물을 좀 떠다가 이게 균 같은 데다가 이렇게 좀 뿌려보면.
바로 죽어버려요. 그냥 그 저 균들이. 살 수가 없어요.
기대를 갖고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에 들어가야 하듯 바닷물을 담으려면 어디로 들어가야 할까요? 네, 모두가 생각하는 그곳으로 들어갔습니다. 준비해온 통에 바닷물을 넉넉하게 채운 후 곧바로 실험에 나섰습니다. 작성자의 말처럼 가습기를 이용해 바닷물을 안개처럼 만들면 과연 세균들은 얼마나 제거될까? 똑같은 가습기를 두 개 준비하고 가습기 한쪽에는 수돗물을, 다른 한쪽에는 바닷물을 채워 넣었습니다. 동일한 조건에서 물만 달리했을 뿐인데 소문처럼 놀라운 결과가 나올지 궁금하네요. 두 개의 가습기가 제대로 작동한다면 이제 필요한 건 배양해둔 세균이겠죠? 두 가습기에 같은 시간 동안 노출된 세균. 소문처럼 가습기 속에 든 물에 따라서 차이를 보일까요?
배양된 미생물을 이용을 해서 수돗물과 바닷물을 확인을 해본 결과 수돗물에서는 저희가 염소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서 일부 살균 효과가 나타나는 것을 확인을 하였는데,
기대 이상의 살균력이죠?
음.
바닷물은 어땠을까요?
바닷물의 경우 살균 효과가 나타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 이게 무슨 소리죠?
음.
그래도 수돗물보다는 낫겠지 싶었는데 오히려 더 많은 세균이 관찰됐다는 겁니다. 염분의 살균 효과는 거짓 소문인 건가요?
염분 자체로는 이제 살균 효과가 있기는 합니다만 바닷물에 포함된 정도의 염분으로는 살균 효과를 나타내기는 조금 힘듭니다.
바이러스나 박테리아 같은 게 증식이 잘 안 될 수 있다는 거는 이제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지만 제시한 그런 농도에서는 그 바이러스가 사멸된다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어.
실제 바닷물에 함유된 염분 농도로 바이러스나 세균을 없애기는 어렵다는 거죠.
먹어서 안전하다고 해서 그걸 들이마셔도 안전하다고 착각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결국 터진 사건이 뭐냐면 가습기 살균제 사건이었어요. 그 당시 썼던 살균제 성분이 사실은 먹어도 안 죽을 정도의 물질이었는데, 근데 문제는 그게 가습기 초음파로 날리다 보니까 그게 코로 들이마시게 됐고 결국 폐포로 바로 가게 돼서 폐섬유화가 일어나서 죽게 됐던 거죠.
알 수 없는 바닷물의 성분을 가습기를 통해서 작게 쪼개서 공기 중에 계속 공급한다면 문제는 충분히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방법이 왜 그렇게 위험한 걸까요?
가습기에다가 이제 저 소금물로 해가지고 집어넣어 넣어주면은 그래도 폐포에 상처를 줄 수 있는 충분한 여건이 됩니다. 특히 고농도 소금물에서는. 그게 아주 지속적으로 계속된다. 그러면 결국 이제 폐포까지 다 망가질 수 있어요. 폐포까지. 폐포가 망가지면 무슨 현상이 생기냐면 폐가 굳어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예, 폐섬유화증이.
어, 위험하네요.
가습기 살균제와 유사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이론상은 가능해요. 이론, 제가 봤을 때 이론상은 가, 아주 황당한 얘기는 아니에요. 이론상은. 근데 과연 바이러스가 죽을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염들이 달라붙느냐. 그러니까 이론상은 추정할 수 있으나 실제 실험 결과는 없고 오히려 더 근데 몸에는 더 해로울 수 있는 그런 어떤 행위라는 거죠.